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제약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가 이십구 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오늘 조금 네, 조금 틀린 장면이 나왔죠. HLB제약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순간적인 고점이 이 퍼센트밖에 안 찍혔는데 HLB 같은 경우에서는 순간적인 고점이 삼 점 육이. 일반적으로 제약이 조금 더 크게 움직이니까 하락도 상승도 조금 더 크게 움직인다라는 걸 감안하면은 어 오늘은 왜 HLB 쪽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제약은 별 움직임이 없었지? 자, 요 부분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사실 뭐 오늘 거래량이 많이 실렸느냐 그건 아니지만은 오늘 사실 요 모습 자체가 되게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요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아이 올라가다 말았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왜 굳이 아침장에서 올라가다 말았느냐. 네, 근데 뭐 매매 동향 체크해보면은 또 어때요? 그냥 뭐 기관 뭐 특별히 큰 물량 이동도 없어요. 그냥 뭐 한쪽이 일방적으로 매도하기 위해서 요거 조금 올렸다, 지금 이런 구조가 아니라고. 그럼 이제 어떤 걸 한 거냐? 자, 제가 이 부분 딱 말씀드릴게요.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요. 지금 HLB 기준으로요. 지금 어디야? 여기까지 왔죠. 지금 여기까지 온 거는 지금 얘가 여기 출발 직전에 지금 매물 테스트 한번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 올리는데 위에 호가창 얼마나 있나 한번 딱 체크하고 눌러놨다. 저는 이렇게 딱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약에서는 그 움직임이 안 나와요. 왜냐? 제약은 어 그럼 제약도 한 요 정도까지는 체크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약은 시총이 크지가 않아. 크지가 않아요. 요거는 그냥 솔직히 그냥 주포 입장에서 올리려고 하면 올라가요. 저거는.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근데 에이치엘비는 시총이 너무 크잖아. 그러니까 이건 그냥 못 올리거든. 그러니까 제약을 필두로 에이치엘비를 들어 올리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에이치엘비가 위쪽에 호가창이 어느 정도 쌓여있는지까지는, 그리고 물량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지까지는 파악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딱 요 정도까지만 딱 한번 올려본 겁니다. 그럼 요 정도까지 올렸다는 거 뭘 의미하느냐? 지금 이 볼린저 밴드를 상방으로 이탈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상방 이탈 나왔을 때 어설프게 뭐 육만 원 조금 넘어가 뭐 육만 삼백 원 이런 식으로 안 넘어갈 거다. 그렇게 안 넘어갑니다. 그 왜냐? 그러면 엄연히 말해서 HLB 기준으로요. 뭐 육만 한 오백 원쯤에 그냥 멈췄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얘네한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주포한테. 그러니까 뭐 우리한테 의미가 없다 이걸 떠나서 주포한테 의미가 없어요. 상승이 저기서 멈추면. 왜냐? 상승이 저기서 멈췄다고 칠게요. 어차피 거래량 동반 안 돼요. HLB 지금 대량 거래량 일으키고 싶어? 그럼 최소한 여기까지 올려줘야 됩니다. 아무리 못 가도 육만 오천 원 선, 육만 칠천 원 선까지는 가줘야 뭐 좀 거래량 같은 거래량이 나와요. 왜냐 이제 뭐 평균 단가 관리하신 분들 나갈 수도 있고 뭐 저점 매수자 나갈 수도 있고 막 이런 구조가 나온다고. 근데 여기서 어설프게 뭐 육만 오백 원 이래버리면 거래량도 안 실려. 그러면 주포 입장에서는요, 뭐 지들이 나갈 것도 아니고 들어올 것도 아니고 이상한 자리가 잡혀요.
그러니까 들어올 수도 없지. 애초에 뭐 육만 백 원에서 지들이 뭘 들어와. 뭐 물량 떨어진 거 얼마나 된다고. 예, 못 들어와. 반대로 지들이 나가고 싶어. 그럼 더 큰 거래량을 일으켜야 되는데 고작 한 요 정도 띄고 올려놨는데 거래량 터지겠냐고요. 안 터져요. 거래량 터트리려면 이게 막 정배열로 넘어갈 것처럼 막 끌어올려줘야 거래량이 동반이 됩니다. 아, 이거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이걸 만들어줘야 된다고. 주포 입장에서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게 아마 첫 상승에서 이런 비모 같은 이런 그냥 완전 돌발 변수의 양봉이 나올 거다. 내지는 그냥 요런 식의 양봉이 나올 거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 어설프게 올라가면 주포한테 아무 의미가 없어요. 뭐 우리한테 의미 없는 걸 떠나서 주포가 더 의미 없어요. 매수도 매도도 안 돼요. 얘네 비중이 이십일 퍼센트예요. 이걸 도대체 이, 이 거래량이 어떻게 나가? 하루에 거래대금이 이백억 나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나가요? 그나마라도 윗꼬리 한방 달아줬다고 지금 거래량 이백억 나온 건데 절대 못 나갑니다 이거. 그럼 얘네들이 탈출을 생각하든 추가적인 매수를 생각하든 간에 거래량을 일으켜야 지들이 들어오고 나갈 수가 있잖아요. 그럼 거래량을 일으키려면 최소한 올라가줘야 되는 높이라는 개념에서 그 높이가 요 정도는 되니까 우리가 요 정도쯤에서는 한번 매도를 한번 생각해 볼 만한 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왜냐? 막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수급도 너무 좋고 막 다음 뉴스가 막 바로바로 나와줄 것 같아. 그럼 사실 매도하면 안 되죠. 기다려봐야지 일단. 근데 어 이거 다음 뉴스 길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뉴스 길게 잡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애초에 뭐 조정 긴 종목이니까. 그러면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한다고 해도 내가 최대한 피해가 완충된 가격, 그리고 조금 의미 있는 거래량이 동반됐을 때 내가 나가는 게 맞지. 지금처럼 거래량 없는데 지금 삼십육만 주밖에 안 터지는데 내가 만 주만 갖고 있다라고 가정해도 일 거래량이 거의 삼 퍼센트 거래합니다. 근데 만주 가지고 일 거래량이 삼 퍼센트 거래하고 있다고요. 뭔가 이상하죠? 지금 이 자리는 엄연히 말해서 뭐 주포가 물량을 받아먹는다, 개미 털기 한다? 안 통해요. 여기서 뭘 털려요? 아니 뭐, 뭐 얼마나 뺏을 수 있는데 지가 하루에. 못 뺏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서 이거 주구장창 횡보시킨다고 가정해볼까요? 물론 막 이, 삼 년 횡보시킨 말이 되겠지. 그런데 지금 어쨌든 서류 재제출 오월 안에 하겠다, 뭐 빠르면 칠월 이거 얘기 나와갖고 이미 오월이라고 하는 카운트다운 들어가서 지금 여러분들 이십구일이에요. 이십구일이에요. 아마도 내일장 끝나면 이제 오월 시작이에요. 그래서 연휴 끝나고 나면 실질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게 삼 주인데 삼 주 안에 어쨌든 뭐 말일날 오월 삼십일일날 한다라고 가정을 해도 어쨌든 카운트다운이 들어가 버린 상황이라고. 그럼 주포가 여기서 주구장창 시간 끌어봤자 끌 수 있는 시간에 한도가 있는데 서류를 제출했다라는 거 뉴스에서 윗꼬리였어요. 기존에. 기존에 우리가 윗꼬리를 맞은 적이 있거든요. 그럼 뭐야? 서류 제출했다고 지금 이런 비모나 이런 급으로 올리, 올리기 힘들다고. 그럼 그 전에 무언가 하나를 던져서 들어 올리는 모션 잡아놓고 이쪽에서 횡보 구간을 가져갈 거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 뭐 찔끔 올리고 찔끔 내리고가 주포한테 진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뭐 우리한테 의미 없는 걸 떠나서. 쟤네들이 물량을 사고 싶어? 올려야 돼요. 물량을 팔고 싶어? 더 올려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니들도 빼려면 올려야 되잖아. 니들도 빼려면. 아니 니들이 더 들어오고 싶어? 올려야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만약 여기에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라도 안 팔면 큰일 나나가 아니라. 그러니까 에이치엘비에서 여기 돌파할 때 대충 위쪽으로 초반부 거래량 얼마나 동반돼야 되나 체크 한 방 들어오고 하니까 제약에서 별로 움직임이 없죠. 어차피 제약은 그냥 솔직히 그냥 깡으로 들어올려 버릴 수 있으니까. 그냥 뉴스 하나 틱 뜨면은 그냥 깡으로 들어올려지는 종목이니까 제약보다 에이치엘비 위쪽에 있는 매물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본 거다. 여러분들 이런 모습 안 나온 것 같죠? 여러분 이때 나왔었어요. 이때 나왔었어요. 이거 매물, 매물 얼마나 있나 위쪽 한번 체크하는 모습. 체크 한번 딱 해봤어. 근데 이거 윗꼬리가 순간적으로 사, 사 퍼센트 잡혔었거든요. 이때 사 퍼센트 잡히고 윗꼬리 내려오니까 많은 분들이 뭐야 이거 윗꼬리잖아, 이거 이거다 의견 많았는데 저는 여기서 이거 뭔가 한 방 있다 계속 안내 드렸었죠. 근데 뒤쪽에서 한 방 바로 터트려 버리죠. 체크해봤더니 어 이거 갈 되겠는데 하고 그냥 들어 올린 거예요. 근데 같은 타이밍에 제약이 어땠는지 보시면 딱 답 나와요. 제약은 앞쪽에서 테스트봉이 없습니다. 확인할 필요가 없거든요. 제약은 그냥 상한가 보내버리면 그만이야. 그냥 상한가 보내면 돼요, 얘네는. 그러니까 체크봉이 없어요. 뭐 이게 뭔가 눈에 띄는 윗꼬리봉이나 뭔가 방향전환 시도했다라는 뭐 이런 개념이 앞에서 없었다고. 근데 뒤쪽에서 그냥 양봉은 같이 뜹니다. 근데 어땠어요? 이때도 제약이 상한가 먼저 말아 올리고 훨씬 더 쉽게 갔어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제약은 엄연히 말해서 위쪽에서 떨어지는 매물 계산, 그러니까 초입부 매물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 이거 뉴스를 띄우고 들어 올릴 거면요. 딱 장 시작하면 초반부에 이제 요 근처에서 매도하겠다, 이 볼린저 밴드 요 자리에서 매도하겠다는 물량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만 소화시켜버리고 갑자기 호가창 쭉 빼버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물량이 없어져요. 그냥 아, 매도하면 안 되겠다 해서 없어지고 신규 진입이 계속 생겨요. 그러니까 매도하겠다는 사람이 있어도 신규 진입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상쇄가 돼서 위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초입부만 어떻게 넘기느냐. 지금 요거에 대해서 주포가 타점을 잡았을 때 에이치엘비에서 바로 타점을 한번 체크해 본 거예요. 볼린저 밴드 상단 넘어갈 때 어느 정도 거래량이 동반이 될까? 위쪽에 매물이 얼마나 있나. 지금 요거 한방 딱 테스트 끝냈다. 근데 또 제약에서 테스트 안 나왔죠? 제약은 테스트한 거 아니잖아요. 누가 봐도. 그럼 뭐예요 이게? 초입부 테스트 끝내놓고 그 다음에 갑자기 기습 장대양봉 띄우는 게 에이치엘비가 기존에 썼던 방식이에요. 기존에 썼던. 자, 이때도 이제 목요일날 테스트하고 금요일날 살짝 들어올리고 그냥 월요일날 바로 확 들어버렸거든요. 그냥 장 열리고. 지금 이쪽 구간도 보시면요. 위쪽에 매물이 얼마나 있나 테스트봉이 하나 떠 있습니다. 얼마나 있나 한번 툭 건드려봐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아 뭐야 여기서 테스트하고 왜 안 가? 했는데 안 가긴 뭘 안 가. 테스트 끝났으니까 뒤쪽에서 지들이 원하는 타임에 들어버리죠. 쟤네들은 이미 어느 정도 이 달력 계산이 돼 있는 거예요. 이때쯤 내가 쏴야 되니까 이때쯤 테스트 해봐야겠다. 어차피 지금 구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시켜봐야 뭐 매물이 떨어진다? 주포가 매도를 할 수 있다? 각 절대 못 잡아요. 쟤네들. 어떻게 잡아요 지금. 물량 이, 이, 이렇게 들고 있는데.
제 생각 딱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여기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에요. 요거는. 그 뭔가를 할 수 있는 거래량을 만들려면 아래쪽으로 거래량 터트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 이 물량은 익절로 돌아가나? 이 물량은 익절돼요? 아래로 꺾어버리면? 이거, 이거, 이거 나중에 다시 손절해야 되잖아. 그럼 뭐야? 이거 위쪽으로 한번 꺾겠구나. 근데 위쪽으로 꺾기 직전에 지금 테스트 봉이 하나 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장기평, 제가 장기평 장기평 계속 말씀드리는데 장기평이 원체 이렇게 위쪽에 있다 보니까 설마 에이치엘비가 저 장기평을 건드릴 수 있겠어? 판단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거 못 건드리면요 얘네도 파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만 죽는 게 아니에요. 개인 투자자님들만 여기서 무덤돼가지고 끝난다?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한 번쯤 끌어올리는 이런 방식을 채용하는 거고, 그 앞쪽에서는 완전히 초반부 상승폭에서, 그러니까 완전 이게 초입부 있죠. 상승 초입부에서 어느 정도 거래량을 터트려야 되나, 그걸 계산하기 위한 항상 이런 봉 모양을 하나 딱 띄워놓습니다. 그래놓고 뒤쪽에서 확 들어버리는 이 방식 쓴다고. 그래서 제가 장기 이평들 보고 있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면 이 장기 이평들 사이에서는 한번 멈출 수 있거든. 한번 멈출 수 있거든요. 거기서. 그리고 이제 단기 이평들 끌어당기는 거 시간 기다리겠죠. 그래놓고 단기 이평들 다 올라오면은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할지 다시 들어 올릴지 결정을 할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 차적으로 매도라는 거를 생각할 때 일단 요 타점에서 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HLB 제약하고 에이치엘비하고 이렇게 다르게 움직이는 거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왜냐면 항상 HLB 제약이 윗꼬리를 달더라도 선두였어요. 윗꼬리를 달더라도. 근데 왜 오늘은 에이치엘비였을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에이치엘비였을까? 제가 딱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이때 재림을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거다. 갑자기 쭉 내려가다가 뭔가 하락이 멈춘 것 같은데 뭐지 뭐지 하는데 그냥 기습양봉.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죠? 요, 요때 은근히 개인 투자는 매도 많이 했어요. 손바퀴 많이 났어요, 저때. 방향 못 바꿀 거라고 판단해가지고. 근데 한 방에 틀어버리죠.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는요, 방향 트는데 양봉 두 개, 세 개 안 씁니다. 한 개 씁니다. 진짜 한 개 써요. 뭐, 어, 이때는 세 개였잖아. 아니, 이미 첫 번째 양봉에서 방향 틀었잖아요. 두 번째, 세 번째가 나온 것 뿐이지 이미 한 방에 틀었잖아요. 양봉 하나로 방향 꺾습니다. HLB 이거 특징 중에 하나가 양봉 하나로 꺾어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저 장대 양봉 하나를 보기까지가 너무 힘든 것 뿐이지 보고 나면은 아, 내가 이거 기다리기 잘했다, 이렇게 끝나는 게 에이치엘비라고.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매물해소봉 떴어요. 네, 매물해소봉 앞쪽에 떴죠. 지금 여기서 지금 이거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지금 이쪽에서 매물해소 어느 정도 해놓고 뒤쪽에서 테스트 들어왔어요. 양봉 하나 띄워 올리려고. 양봉 띄워 올렸을 때 내가 판단 기점 바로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요, 일단 올랐으니까 내가 나가야겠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뉴스가 다음 뉴스가 짧을 것 같다, 이게 문제예요. 뉴스가 짧을 것 같다면 양봉이 두 개 정도 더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정배열 넘어가는 척하면서 조정 들어올 거예요. 그럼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지금 HLB 기준으로 양봉이 처음에 양봉은 이 정도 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두세 개 더 그리면 요 구간까지 왔다가 여기서 조정 주고 얘가 모양새 만들어 버린다고. 근데 이 뒤에 양봉 몇 개만 더 나와도 이 낙폭 복구를 상당히 해버려. 얘는 상승이 아니라 낙폭 복구잖아요, 지금. 이, 이거를 정확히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가만히 머물고 있다가 상승을 하는 구조가 아니라 낙폭 복구라는 구조기 때문에 뒤쪽에서 양봉이 두 개만 나와도 이 양봉 하나하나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쪽 구간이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되느냐 이렇게 되느냐의 문제가 지금 이쪽에서 벌어질 건데, 심지어 오늘 그냥 출발을 알리는 시작 지점 매물이 어느 정도 이제 테스트까지 들어왔다? 여러분들 지금 매도 타점 일 차냐 이 차 삼 차까지 봐야 되느냐, 지금 이거 기로입니다. 여기서 매도해야 이 조정 구간 때 피해 있다가 나중에 우리가 다시 판단해서 재진입 구간을 잡을 수가 있어요. 나중에 판단해서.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우리가 물량을 덜어내야 되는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구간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 따라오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특히나 좀 비중 크다 하시는 분들은 에이치엘비를 믿으셔도 비중이 좀 내가 좀 너무 고비중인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비중 정리라도 하고 가야 됩니다. 이거 과거랑 틀려요. 십일월 달처럼 시장이 분위기가 안 좋아가지고 에이치엘비에서 머무는 게 최상의 방책이었다. 이게 아니에요. 지금 이번 구간은 시장 자체가 분위기 좋게 가잖아. 저도 지금 단기 매매로 막 계속 종목 안내해드리고 막 중장기 넘어가는 거 생기고 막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막 수익 실현해야 되는 종목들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터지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시장 분위기가 좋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전략방에서 여러분들 안내해드릴 때 바쁜 이유가 뭐냐? 계속 교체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교체 매매를 계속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드리고 있고, 제 남북경협주까지 지금 라인 잡아놔야 되죠. 여러분들 엄청나게 바쁜 오월이 돼야 돼요. 엄청나게 바쁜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그냥 에이치엘비에서 마냥 기다릴지 말아야 될지 첫 번째 양봉에서 판단하기 힘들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매도했는데 두 번째 양봉, 세 번째 양봉 떠버리면은 또 이 매도 타점부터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또 올라가 버려요. 위로. 낙폭 복구기 때문이에요. 지금 문제가 그거예요. 상승이 아니라 낙폭 복구기 때문에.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추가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다 이쪽 방으로 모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 방에서 송기훈 대표와 함께 에이치엘비 계속 여러분들 판단의 지표, 또 송기훈 대표 가장 가까운 거에 송기훈 대표 지표 들어보겠다. 또 제가 영상 촬영할 땐 장중에는 브리핑해야 되니까 장 끝나고 촬영해드리잖아요. 그럼 대응할 때 이미 늦었죠. 영상 올려드려도. 그러니까 좀 빠르게 대응해서 여러분들이 대응 영역에서 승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나온 모습이 실망스러운 모습이 아니라 항상 장대양봉 직전에 꼭 저렇게 상승 초입부 매도벽 체크하는 모습을 한번 보였던 게 에이치엘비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에이치엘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